이렇게 잠깐만 내려가서 죽어야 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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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어떻게 죽냐? 아, 이거 희응인가? 어떻게 죽지? 아유, 야이 싸워 일단. 저리 가. 이거 내 거야. 씨. 됐어 됐어. 어떻게 죽지? 뭐더라? 쥐 아닌가? 여러분 이거 어떻게 죽어요? 죽는 것 좀. 아 잠깐만, 이거 컨트롤이다. 여기 써있다. 컨트롤. 엥? 이거 일단 내 거긴 한데. <laughs> 어? 엥? 쥐 아닌가? 에? 이거 어떻게 주워요? 줍는 것 좀 알려주세요. 줍는 거 알려주세요. 아니 아깝잖아. 안 돌아오잖아. 줍는 거 알려주세요. 어, 죽었다! 이 사람 뭐지? 뭐지? 사람, 어? 뭐지? 내 말이 들리나? 어? 아세요? 오! 우와. 혹시 저 좋아하세요? 아, 또 아무도 없어. 이거 봐. 진짜 외롭다. 지역 채팅이라도 해볼까?
선생님들 혹시 유엔 필보 잡으러 오실 분 계신가요? 모코코가 홀로 오들오들 떨고 있답니다.
맞아. 솔직히 지역 채팅 해도 사랑 없을 거야. 아예 혼자 해보지 뭐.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 혹시 몰라 내가 잡을지도. 필보가 뭐 그렇게 세? 물약 좀 넣고 올게. 어, 죽었네. 어! 어, 누가 도와주러 왔다! 출발, 출발, 출발. 미트볼, 미트볼 치우고, 미트볼 저리 치우고! 때려! 어, 왜 죽는데?
원정대 공유.
누구야, 얘? 오렌지 군빔 얘 누구야? 너 누구냐?
<laughs> 똑같이.
오렌지 군빔? <laughs> 진짜 개킹받네? 어떻게 여기 나갔는데 너 누구야? 넌 또 누구야? 나 이거 안 속아! 아니 언제 이 짬이 진짜가 되는 그날까지? 넌 진짜가 될 수 없어! 진짜는 너! 아 너무 웃겨. 아니 우리 사진 찍을까요? 오렌지 군빔님? 아 진짜 웃기네? 뭐야 이 양반 누구야 진짜? 오렌지 내가 더 이쁠 때. 내가 진짜지롱. 아 진짜 누구지? 진짜 군빔이 아니야! 나! 나! 여러분? 아니야 저예요. 선생님 저란 말이에요. 나라고.
어? 이거 같이 할까? 선생님, 해도 될까요? 그럼 그때까지 저도 무릉도원.
무슨 말씀이신지. 아, 저도 곧 떠나서 그때까지만 같이 해요. 생활해야 저도 오늘 벌목 처음. 이게 같이 한 건데. 즉. 어? 어? 이 선생님 누구셔? 어? 아, 잠깐만! 이 선생님 누구야? 어디세요? <laughs> 어라?
아, 한국 꽉 찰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네가 옛날에 막 다 그냥 이고지고 가겠다고 그냥 이거 빨리 버려.
<laughs> 그래? 어떻게 버리는데? 아, 이렇게?
밑에 하나 더 있대.
아, 그거 하나 가지고 있으려고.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창고 많으니까.
아니 그냥 빼 버려.
아니, 소중한 돌이요! 나에게도!
인벤에 하트돌이 있어? 하트돌? 아, 이거! 아니, 이거 하나 있으나 없으나 뭐 이거 차이 얼마 나지도 않는구만. 그냥 개인 소장용이야.
어, 뭐야? 내가 사야 되는데? 이거 살려는 사람 많을까? 가세요! 선생님들 가셔! 올랄라? 어? 놔, 이거 내 거야. 아! 어? 올라리요? 후후, 내 거다. 하하하.
야, V 한번 써볼까? V가 아니라 Alt V야? Alt V를 눌러? 누가 봐도 지금 너무 쓰고 싶게 생겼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Alt V. Alt V! 우와! 자식들아, 봤냐?
어디에 어느 문이 열릴지 몰라. 비벼? 오케이, 비벼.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아씨, 개킹받아! 니가 여기 있어! 아씨, 개킹받아. 아, 대체 언제부터 저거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예. 예.
제발! 아니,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또 와야 돼.
할 수 없죠. 어차피.
뭐야, 나 여기 왜 못 가?
그게 이제 스토리를 해야 돼.
개어이 없음.
너 스토리 안 했잖아.
무슨 스토리가 또 있어?
아니지, 너가 먼저 본캐로만 민 거잖아.
얘 누구야? 너 누구야? 얘 지금 누구야?
오렌지 곰밤인데요?
너요? 아, 안 되네. 우와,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데?
지금 반성했어.
아, 쓰고.
안 돼! 망했어! 아, 반성을 왜 눌렀어! 망했어! 다시 보내주세요. 아, 진짜 추잡 싫어 죽겠네. 어이없네.
프로잔 필보를 잡기 위해 파티를 구했다.
우와, 이거 나도 있는 건데 머리끄댕이 잡는 거.
파티를 구하고 신나는 마음으로 돌아다니며 커마 구경을 하는데 파티원님이 다급히 나를 불렀다.
이 호박머리 은근 많네. 레어템이라. 우와, 칼 너무 귀엽다.
군밤씨 일로왕.
군밤씨 일로. 네, 잘 따라다녀야지.
1640 보고 엄마 깜짝이야 하고 도망간다 애들.
도망간다 애들. 그래서 숨어 있는 건가요?
네. <laughs>
<laughs> 아유, 죄송해요.
우리 숨어야 해.
아, 너무 웃겨. 전혀 몰랐어.
첩보작전이라고 매번.
아, 너무 웃겨.
한 60쯤 되면
한 60쯤 되면 그때 좀 돌아다녀.
그때쯤 돌아댕겨요.
네. 아, 너무 웃기네, 진짜. <laughs> 60쯤 되면 돌아다니래. 아! <laughs> 죽을 뻔했네.
여기서부터가 황혼의 본거지인 것 같습니다.
우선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들키지 않도록 조용히 움직이시죠. 우리 옛날 생각난다, 아마나. 우리 옛날에 이런 거 했었잖아. 조용히 가는 거. 기억나? 내가 이제 앞으로, 오케이, 이제 알았어. 로아를 알았어, 내가. 흰색 옷 입은 애들 다 믿지 마. 이 교단 관련된 애들 다 믿지 마. 안 믿을 거야. <gasps> 광. 에? 쇠사슬을 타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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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와! 지렸다! 오리발 대 오리발! 지렸다! 가라! 파워! 보이냐? 로딩이라뇨. 너냐? 너, 이 마법사, 이 거지 같은 놈들. 이제 더 많이 온다고? 근데 손으로는 못 캐? 아니면 가지고 있는 뭐 수저나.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야야, 아들아. 건들지 마라. 형님 지금 곡괭이질 하신다. 아하이, 아하이, 곡괭이 맛 좀 볼란가? 핫둘, 핫둘, 핫둘. 우와! 아, 이게 계속 클릭을 안 해도 되는구나? 뭐야, 여기도 있다! 야, 왜 돌아다녀? 잠깐만! 안 돼! 빨리 빨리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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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일로 와. 야, 일로 와. 나 어떻게 주웠지? 빨리. 아, 어? 뭐야, 이거 뭐야? 에? 뭐야? 일로. 아이고, 야, 이거 잠깐만. 싸움은 안 걸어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아, 얘가 인도하는 건가? 어디로 가게? 움직여봐라. 이게 뭐예요? 뭐예요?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미친이야! 나 여기 데려왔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 갔어?
오군 디즈니 편에서 그거 모코코가 너 데려다주고 사라진 거 아닌 거 알고 있지? 나 그 정도 바보 아니다. 모코코 너 인도하고 MBC 가리는 거 찾았는데?
어? 거짓말! 근데 얘 콧구멍이 없냐? 콧구멍이 없어요. 숨을 어디로 쉬죠? 아, 멀리서도 너무 걸리는데? 콧구멍이 없는 게? 왜 여기가 맨들맨들해? 너무 뚫어주고 싶게 생겼던데?
점이 되나? 점이 근데 한 개만 돼.
점을 콧구멍에다 찍는다고?
어.
이게 조금 자연스럽지 않아? 콧구멍 같지 않아? <laughs> 어때요? 콧구멍 같죠?
잡아.
콧구멍.
구멍이 작잖아? 좀 키우면 돼.
어때요?
콧구멍이지.
<laughs>
다시 물러오게. 왜냐면 이게 이쁘긴 해.
아, 이게 귀여워. 이게 예쁘긴 해. 이게 포인트야.
야, 그냥, 그치?
그러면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콧구멍 있는 걸 보고 오니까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선지 나왔죠? 선지 표시. 선지를 또 때려주세요. 또 나와요. 여기 어금니 표시 보이죠? 어금니 표시 여기. 바로 얘예요. 얘. 그러면 바로 V로 한번 맛을 보여줘. 바퀴약 콜이면 애들이 여기 개떼처럼 몰려들거든요? 그때 같이 때려주시는 거예요. 오르골캐도 재밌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오르골캐 뭐, 야! 군비마! <laughs> 얘 왜 여기 있냐? 너 되게 자연스럽게 엑스트라처럼 지나간다? 나 진짜 웃기네? 방금 지나갔어 그냥! 근데 내가 어디서 많이 보낸 거야? 야, 너 너무 많이 보이면 너 재미없다. 질투나. 조금만 나와 너. 바지 하라고?
저 이미 돼 있잖아.
이거 하라고?
아, 진짜.
이런 날이 뭐 봐봐! 야! 어이, 무슨 날 또 뭐해? 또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10원짜리.
이거? 이거? 지금이다! XX! 뒤로 뒤로 가. Q, W, A, D, I. 아, 나 이거 보면서 해야 돼. 나 이거 못한다고. 선생님들 보시라고요. 저 이 정도 수준이에요. 무슨 레이드예요, 레이드는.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 이거 아주 밤새 하겠구만. 왜? <laughs> 왜 이래, 왜 갑자기. 와, 너무 어려워. 제발 시간 조금만 늘려주면 안 되나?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할 거야. 아니, 이 정도 했으면 꽤 내 좀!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어렵지? 왜 내 앞에 이게 보여가지고 다 부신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손가락아 힘을 내! D, D, Q, D, E, D, E. 이거 봐요! 계속 진짜! 여러분 계속하면 할 수 있어요!
무기 shift 80 이상.
무기.
7번 가자. 아까 기운이 7번이 좋았다.
아니 누가 채널 <laughs> 알려준 거야. 그 진작에 배웠습니다. 진작에. 이거 shift? 어떡해? 간다잉. 아! 와! 망했어. 선생님 조금만 늘려주세요. 15트. 3트 <laughs> 더? 오케이. 아 제발 세 번만 더 늘려주세요. <laughs> 그냥 56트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양심에 구멍 났대. 아 구멍 났다고 할게. 아, 엘가시가 잘 붙는다고?
아! 누구야? 누가 여기 잘 부른다 그랬어? 돌다가.
내가 오늘 착한 마음 먹고 왔는데 어쩌다가 도박이 빠져가지고. 패널 몇, 패널 몇.
아, 어떻게 떨려. 심장 아파. 간다잉? 아! 아! 이런 망할. 루테란 간다. 갑니다잉? 아, 여기까지 쫓아온 거 봐. 어? 아, 하필 발굴이야. 하나 더 해야겠다. 마지막에 기분 좋게 상자 나와라. 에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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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응? 소리가 들리는군. 내 마지막 먹잇감인가. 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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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자! 아, 안 나왔네. 아, 맞다. 여러분, 그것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 페이튼에서 막 이런 걸 걸어줬대? <laughs> 아, 진짜 보고 웃느라 토할 뻔. 동네 경사구먼. <laughs> 이몰랐네, 이몰랐어. 아니, 페이튼에서 뭐 이런 걸 걸어줬어요. 아, 진짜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 어른들 진짜. <laughs> 홈트하다 웃다 토할 뻔요. <laughs> 아, 진짜. 이런 거 하시지 말라 그랬는데 굳이 굳이 또 걸어주시겠다고 해가지고.